그냥 이거 뭐가 보이니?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가면 분모 영으로 가지. 극한값 존재하지. 아, 극한값이 존재하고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된다. 알지? 자, 그러면 분자 극한 어디로 갑니까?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면 일로 가고 마이너스 a로 가고 b. 얘가 영으로 가야 돼. 분모도 영으로 가고 극한값 존재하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 어떻게 했지? 영분의 영꼴의 극한이잖아. 영분의 영꼴의 극한은 어떻게 푼다? 인수분해 해야 돼. 위에 인수분해 할 거라고요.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문자가 두 개야. 문자가 두 개보단 하나가 낫지? 인수분해 하려면. 그래서 나는 얘를 어떻게 한다? b는 a 일 이렇게 한 문자로 놨잖아. 여기까지 돼요? 완전 패턴이야. 자, 그래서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요렇게 돼서 밑에는 x 더하기 일이고요. 위에는 위에는 x 한 번 더 쓸게요. x제곱 더하기 ax b 대신에 a 일, b 대신에 a 일을 썼어. 완전 패턴이다. 무슨 패턴이야? 영분의 영꼴이니까 인수분해에서 삭제 삭제. 이 인수가 위에도 있다고요. 영이 된 인수가. 그럼 인수분해가 더 쉬워지겠지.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밑에가 x 더하기 일, 위에도 x 더하기 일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x고요. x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상수항 얘가 나오려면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어야 되겠죠. 돼요? 이거 극한값이 삼이래. 약분, 약분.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면 이거의 극한값은 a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삼이다. a는 오입니다. 이렇게. 아, a 값 찾았어요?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b는 사입니다. 오랑 사를 더하시면 구가 되겠죠. 이렇게. 돼요?